이 아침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여 드립니다. 주시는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때로는 고비를 지나갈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또 하나의 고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저희 가정에 덮쳐서 우리 성도님들이 여러 전염이 되고 또 함께 예배할 수 없는 일들이 저희로부터 시작이 되어서 너무 송구스럽고 또 죄송한 마음이 그는 하늘 수 없습니다. 오늘 예배를 이렇게 인도하는 게 맞는가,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게 맞는가 참 많은 고민을 해드렸어요. 어, 너무 죄송스러워서 이 앞에 서기가 너무 죄송스럽고 일단요. 또 하나는 이제 성도님들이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핸드폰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지 않은데 무슨 효과가 있겠나 이런 생각들이 저를 생각 덮쳤습니다. 근데 이거라도 해보자 이런 마음 일단 많고요. 그리고 예수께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꼭 나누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의 목자이십니다. 지난 주간에 참 감동 깊게 본 그 간증이 아까 영상으로 본 그 목사님의 간증인데요. 그 목사님은 부산의 초대형 교회 새중앙교회라는 교회를 담임을 하시다가 사임한이고 그 다음에 굉장히 자기 나름의 어려운 고비를 지나갔던 분이십니다. 그 어려운 고비에 기도도 쳐다오지 않고 마음에 낙심도 되고 그리고 내가 왜 이런 처지인가 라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그를 덮쳐올 때 그가 한 것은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버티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버티다 버티다 너무 힘들면 기도원에 올라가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말씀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세상적으로 목사의 세계에서 그 초대형 교회, 합동측 교단에서 부산의 두 번째 큰 교회, 그 큰 교회를 목회하고 세상적으로 목사 세계에서 다 가졌다고 하는 그런 자리에까지 올라갔다가 나락으로 떨어진 그 순간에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다. 그리고 내가 부족함이 없다. 이 말씀 앞에 이분이 이제 내가 뭐가 부족함이 없는가 화가 나기도 하고 내보고 왜 부족함이 없다고 말씀하시는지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화도 나기도 하고 다시 기도원에 뛰쳐내려가기도 하고 그런 엎치락뒤치락 하는 과정 안에서 하나님이 그 인생의 목자가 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삶으로 깊이 느끼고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다라고 그분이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그 이후의 삶은 그 낙심한 시간들을 하나님 이렇게 세우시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그분을 순회 선교사, 선교사님들을 이렇게 지치고 낙심한 선교사님을 돕는 사역으로 그분을 들어 사용하시다가 지금은 부산과 서울과 미국에서 네트워크 교회, 이렇게 여러 개 교회를 연계해서 하는 그런 교회 사역을 하시는 것들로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것들을 간증을 통해서 이야기했어요. 이 간증을 성도님과 함께 나누고 싶었는데 예배 시간 때문에 자르고 자르다 보니까 잘라놓고 본 영상을 보니까 너무 재미가 없네요. 어쨌건 본 영상을 여러분이 한번 유튜브 볼 수 있으면 한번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 안에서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목자이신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텅 빈 충만이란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충만하시다, 이런 뜻이지요. 여러분, 오늘 예배당에 아내랑 저랑 예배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가 깊이 느껴지는지요. 괜히 찬송하는 눈물이 나고요. 하나님 이곳에 지금 가득한 것 같아요. 성도님들에게 동일한 은혜가 부어질 것을 또한 축복합니다. 가정 안에서 변변한 음향 장비도 받쳐주지 않는 그런 상황에 예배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그곳에 충만히 임하시고 하나님 당신만으로 만족해지고 하나님 당신만으로 충만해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우리 인생에 함께 하신 하나님, 이끌어 가신 하나님을 잘 놓쳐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 놓치는 이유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때로는 우리 죄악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마음의 상처 때문에, 때로는 우리 삶에 많은 것을 누리고 있다는 것들 때문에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목자라는 사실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근데요, 기억해야 될 것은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분은 우리 계속 이끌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위기 상황 안에서 함께 하심의 은총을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 깊은 상처 속에 있을지라도, 깊은 괴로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함께 하심의 역사들을 나타내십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와 은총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승승장구하고 잘나가고 또 잘나가고 또 잘나간 사람들의 치명적인 맹점이 뭔지 압니까? 그 사람들은 사람을 이해하는 폭이 좁아져 버립니다. 왜요? 공부를 그렇게, 그렇게 안, 안 되는 게, 성적이 안 오르는 게 이해가 안 돼. 사회에서 인생을 살다 보면 앞서 나가는 사람도 있지만 뒤처진 사람도 있잖아요. 뒤처진 사람들은 이해를 못해요. 야구 선수들이나 운동선수들에게 이런 핸디캡 같은 거 있다고 합니다. 선수 시절에 스타 플레이어로 가장 잘 나가는 선수로 그렇게 선수 생활을 보냈던 사람들은 선수 생활 끝나고 은퇴하고서 코치가 되고 감독이 되면 너무 못한다는 겁니다. 왜 못하느냐? 자기는 잘했는데, 자기는 잘했는데 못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끌어올려야 될지를 이해를 못한대요. 첫 번째, 이해가 안 되고, 두 번째, 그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른다는 거. 열심히 하면 돼, 열심히 하면 돼 하는데 어떤 일에는 일머리가 있고 요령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요, 반면에 선수 생활을 화려하게 보내지 못한 사람들은 <coughs> 자기 인생에 잘 안 풀리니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몸부림을 쳐도 안 되는 그 수많은 시간을 지나갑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탁 터져서 그냥 그 포텐이 터진다고 하는데 그게 탁 열려서 그냥 확 날개를 편 사람도 있고 그러다가 주저앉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하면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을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길이 막힌 사람들의 인생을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이렇게 헤쳐나가려고 하는 몸부림들, 저렇게 헤쳐나가는 몸부림들을 수많은 경우의 수들을 이분들은 대부분 겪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도들, 그런 몸부림들 이야기도 하고 그 길에서 좀 더 나은 길을 안내할 줄 아는 그러한 지혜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데 똑똑한 것도 중요하고 참 많은 것을 가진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중에 인생을 살아가는데 참 주-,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가 뭡니까? 이해력과 지혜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힘든 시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하고, 그리고 이 속에서 이해심과 지혜가 발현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로 그 어려운 시간들, 힘든 시간들을 그렇게 조심하고 그렇게 뭐 외부 집회나 이런 것도 가지도 않고 그렇게 견디고 견뎌서 이제 다 끝났다 생각하고 안심 탁 놓고 있다가 된통 당했습니다. 된통 당하면서 제 스스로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걸려서 성도들 중에 고통당하고 힘들어할 때 그들 그분들을 위해서 때로는 간식을 갖다 드리기도 하고 또 이렇게 전화통에 격려도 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분들의 고통을 한 주간 동안 고스란히 한번 겪어보니까 이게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근육이 온몸이 그냥 으슬으슬 춥기도 하고요. 그 힘을 쓸 수 없는 근육통 같은 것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잔기침이 끊어지지 않는 시간을 지나가기도 하고, 나 때문에 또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받는 것들을 이렇게 들으면서 마음이 참 무너지는 시간도 가지고요. 한 이분들이 이런 시간이었겠구나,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그런 마음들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고비 안에서 이해심이 제게는 좀 개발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성도들의 심정과 또 이 코로나로 고통받고 있는 한국 사회의 수많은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또 하나 제가 깨달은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그 상황 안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결핍의 순간, 어, 방에 갇혀있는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까 전에 그 간증하신 그 목사님께서 그의 인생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지나갈 때 사람들 만나는 게 싫고 그 절망의 터널을 지나갈 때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그 함께 하심 의지해서 견뎌내고 이겨내는 그런 시간을 가졌던 것처럼, 여러분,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여전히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윗은 고백하기를 내가 음부에다가 내 자리를 펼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거기 계시고, 여러분, 우리는 죄악 가운데 심지어 떨어지고요, 깊은 상처 속에서 남을 미워할 때도 있고요, 절망 속에서 그냥 나락에 처져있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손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손목을 잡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것이 언제 그렇게 느껴지냐 하면 우리가 믿음마저 놓고 싶은 그런 시간을 지나갈 때, 삶의 마지막 끈마저도 놓고 싶어하는 그런 시간을 지나갈 때 하나님 우리 손모가지를 짚고 있는 것들을 그렇게 느끼게 돼요. 그때 하나님은 굉장히 인격적이시거든요. 손모가지 잡고 있는데요. 그리고도 굳이 내 손을 이렇게 잡기를 또 원하세요. 그래서 내 손을 뻗쳐서 이렇게 몸부림치며 잡기 시작할 때부터, 그때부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놀라운 역사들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야곱이라는 사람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갔습니다. 이역만리 타향에 처음에는 조카가 왔다고 반가워하더니 조금 지나가 보니까 본집에서 거의 개털 털리다시피 쫓겨난 신세라는 걸 압니다. 아무런 결혼의 지참금도 가지지 않겠, 않고서는 마누라 얻겠다고 왔는데 저, 저 녀석한테 딸을 줘봐야, 줘봐야 이 딸 데리고 내 딸 데리고 그 고향 땅 돌아가서 호강하며 살다는, 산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자신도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딸을 준다고 할 때 결혼 지참금을 지불할 능력도 없다는 것을 압니다. 외삼촌 라반은 아, 저놈 봐라. 속여먹기 딱 좋은 놈이네. 부려먹기 딱 좋은 놈이네. 이역만리 타향이라 누구도 이 야곱의 편이 돼줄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도 그의 편이 없고 고향 땅에 돌아갈 수 있겠다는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세상적으로 절망의 터널을 지나가는 야곱에게 외삼촌 라반은 갑질이 시작됩니다. 큰 딸을, 작은 딸을 주겠다고 해놓고서는 칠 년 동안 삭슬 위에 수고하고 결혼 지참금 대신 몸으로 때웠더니 칠 년 뒤에 둘째 딸을 줍니다. 아, 큰 딸을 줍니다. 속여, 속여, 속임 받았는데 속임의 대상이 됐는데 어디 항변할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 말합니다. 칠 일을 수고하고 또 칠 년 채우면은 둘째 딸도 너의 아내가 될 것이다. 그리고는 또 칠 일을 채웠어요. 그리고 칠 년을 채워갑니다. 아내를 얻기 십사 년의 시간을 그렇게 보내었습니다. 속이는 상황 안에서 속아야 했고, 당하는 상황 안에서 당해야 했고, 절망의 터널을 야곱만큼 지나간 사람도 없을 수 있습니다. 근데요, 어느 때부턴가 그때 야곱의 그 절망의 시간에 야곱이 깨닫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내 손모가지 이렇게 잡고 계시는구나. 언제부터 깨닫느냐? 야곱이요, 두 아내를 얻고서 이제 가정을 다 일구었습니다. 라반이 보니까 야곱 저 녀석 좀 어리숙하긴 한데 속아먹기 딱 좋긴 한데 근데 일은 열심히 합니다. 머슴도 상머슴입니다.
저 녀석 그냥 내보내느니 일시켜 먹으면서 삯을 주는 게 낫겠다. 그 품삯을 계약을 합니다. 외삼촌 라반과 야곱 사이에 삯의 계산이 이루어지고 경제적인 유대관계 안에서 그 상거래를 시작합니다. 그 상거래가 얼마나 부당한지 장인이면서 외삼촌인 라반이 품삯을 열 번이나 변개합니다. 열 번이나 변개하는데 외삼촌 라반의 집 앞에서, 집안에서 갑질당하는 그 야곱이, 힘이 없는 야곱이, 세상적인 백을 잃어버린 야곱이 하나님께 그 고비에서 하나님의 손을 맞잡기 시작합니다. 맞잡기 시작할 때부터 해서 하나님은 야곱의 인생과 삶에 놀라운 은혜를 붓기 시작합니다. 신풍나무 가지를 꺾어서 이렇게 꺾어 놓았더니 외삼촌 라반이 삭슬 바꾼 대로 얼룩무늬가 네 양이 되리라 하면 몽땅 다 좋은 양들이 얼룩무늬가 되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새롭게 태어난 양들 중에서 건실한 양들은 모두 야곱의 소유가 되고 여진 것들은 라반의 소유가 되어집니다. 소유역전이 일어납니다. 상거래에 하나님이 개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야곱의 인생은 승승장구하기 시작. 어깨가 얼마나 올라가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절망의 시간을 지나갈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손을 이렇게 잡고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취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는 그 하나님의 손에 내 손을 이렇게 빗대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내 인생의 새 길을 열어가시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내가 주저앉았으면 하나님도 가만히 주저앉아서 견뎌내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역사를 베푸셔요. 그때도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그때 내 손을 하나님 손에 이렇게 붙들고서 주님 손에 내 손을 포개고서 믿음의 길을 취하며 나갈 때 내가 걸어가는 그 길에서 길을 여십니다. 내가 가는 길에서 앞길을 예비하시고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모든 행보는 하나님의 인도함이라고 하는 그 행보들은 다 이렇게 풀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코로나를 지나갑니다. 지금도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선포합니다. 우리 중에서는 근육통으로 고통당하는 분도 있습니다. 우리 중에 기침하며 감기가 끊어지지 않는 그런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는 그 함께하는 그 시간 자체가 의미가 있고요.
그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두 손 들고서 주여 나를 붙잡아 주소서 간청하면서 내 손 아버지 손에 포갤 때 포갤 때 그 사람의 인생을 새로운 인생으로 이끌어 가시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은 베풀어 주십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오늘 시편의 말씀에는요, 하나님이 세 가지 모습으로 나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신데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내 영혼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이거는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는 예비하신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반면에 또한 육 절에 보면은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할 때는 하나님 마치 우리 뒤에 있는 모습과 같이 나옵니다. 내 뒤의 모습들, 내 뒤, 인생의 뒤안길들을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으로 따라오지 아니하시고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덮어서 따라오시는 놀라운 은혜의 하나님이에요. 그런데요, 그 하나님의 모습이요, <clears throat> 나와 함께 하심이라. 지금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의 모습은 언제 등장하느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갈 때, 할렐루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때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모습으로 그렇게 등장하십니다. 지금 우리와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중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함께 함께 하심의 손길을 믿음으로 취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임마누엘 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손에 잡은 손이 이렇게 맞잡아지면서 새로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역사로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풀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한 사람들이요, 인생의 고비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한 사람들이 고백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압니까? 여러분, 합력해서 선을 이루나니라. 내 인생에서 무엇이 닥쳤는지 모르겠지만은 지나간 인생을 다 돌아놓고 보니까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 역사로 나를 이끌어 주셨도다. 할렐루야. 이 은혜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지나갈 때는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말이 그렇게 귀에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런데요, 그 시간 하나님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안에서 그 고비를 지나간 사람들이 지나가고 난 뒤에 하는 말이 하나님의 섭리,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요. 때로는 그래서 핍박했던 사람들을 용서하기도 하고요. 예? 인생에 핍박했던 사람들을 심지어 축복하는 경우도 나오고요. 아, 내 인생의 그 고비에서 그 일을 안 겪었다면은 나는 내 인생이 어떻게 되었을까? 그렇게 고백하며 감사하는 고백, 승리자의 고백이 우리에게 벌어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의 인생 안에서 오늘 우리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를 지나가는 우리 공동체, 성광 공동체 안에 이 말씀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축복하고, 이 말씀부터 저도 승리하고 여러분도 승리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도 하나님이 여전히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이끌어 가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손 내가 꼭 붙들고서 이 고비 승리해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광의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인생의 고비고비에서 도우시고 이끄시는 주의 역사가 또한 충만해지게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가정 안에서 지금 기침하며 고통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이것 또한 지나가는 여정의 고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누릴 수 있는 은혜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이겨낼 수 있는 힘 주시기 원하고 아버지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나로 인해서 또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보지 않을까 염려하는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 그 착한 마음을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더 이상 전염되지 않도록 서로를 붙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중에서 아버지 연습하신 인생의 고비를 지나면서 함께 하신 하나님을 더 깊이 기억하고 더 깊이 체험하는 아름다운 역사들만 우리 성도들에게 가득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역사 충만하신 역사가 오늘 이 어려운 고비 안에서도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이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성광의 모든 성도들 위에, 가정과 삶의 모든 자리들 위에, 자녀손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